형용사가 맞냐 부사가 맞냐를 물어본다. 그것도 미친 듯이. 알겠죠? 형용사가 맞냐 부사가 맞냐를 무지하게 물어봅니다. 시험에서. 어? 왜냐면 얘네가 비스무리한 점도 있지만 차이점이 있거든요. 형용사 부사의 공통점은 무언가를 설명할 때 쓴다. 알겠지? 형용사나 부사는 무언가를 설명할 때 쓰는데 명사나 대명사 설명은 누가 하느냐? 형용사가 하는 거고 명사, 대명사 말고 다른 거 설명은 부사. 끝. 이거 하나만 알면 다 풀어. 그러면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어디까지 해결되는 거냐면 여러분들 여기 키포인트 팔 번 있죠. 키포인트 팔 번이라던가 그 다음에 뭐 십일 번, 십이 번 이런 거 하나도 안 봐도 돼요. 이거 하나로 다 어? 공통적으로 풀리거든. 자, 봐. 형용사는 명사나 대명사를 설명할 때 쓰는 거고 부사는 명사, 대명사 아닌 다른 거 설명할 때 쓴다고요. 그러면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녀석이 뛰는데 아까 부사 fast 빨리 뛴다. 부사는 명사, 대명사 아닌 요거 동사 설명하겠지? 그러니까 빨리 runs 뛴다고 이렇게. 근데 형용사는 명사나 대명사를 설명할 때 쓴단 말이죠. 네, 그러면 봐봐. 되게 쉬워 이거. 원리만 알고 있으면. 자, 일단은 그런데 기초가 좀 부족한 친구들은 형용사하고 부사하고 헷갈려 할 수도 있어요. 있습니다. 예. 형용사는 해석이 니은 받침으로 끝나거나 뭐뭐의로 해석되는 경우가 다 형용사예요. 니은 받침이나 뭐뭐의, 니은 받침이나 뭐뭐의고 부사는 뭐뭐히, 뭐 뭐뭐하게라고 해석하는 게 뭐예요? 부사죠. 아까 빠르게, 빨리 뛴다. 뭐뭐하게, 뭐뭐히 이거죠? 음. 그러면 봐. 되게 쉬워. 응? 첫 번째 한번 읽어보세요. 그 녀석이, 그 녀석이 여전히 가난하다. 누가 가난하다는 얘기죠? 그 사람이 가난하다는 얘기야. 아, 해석을 해봐. 그 사람이 여전히 가난하세요? 그럼 그 자식이 가난한 거 아니에요? 대명사 설명 형용사 하는 거지. 여기 감 못 잡고 부사, poorly 이런 거 하면 안 된다고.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이번 주 온도가 뭐였는데 덥대요. 뜨겁대. 그러면 temperature가 어떤지 설명해 주는 거 아니에요? 이건 뭐 졸라 쉬운 건데? 어려운 거 일도 없는데? 그럼 보세요, 여기. 예를 들어서 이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she looks beautifully 맞느냐?
아니면 beautifully가 맞느냐 한번 따져볼게요. 그러면 헤이 친구들, 부사는 요거 설명할 거고 형용사는 이거 설명하겠지? beautiful이 해석이 예쁜, 아름다운, 니은 받침이잖아. 그 다음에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이게 되면 부사가 되거든요. 그럼 해봐, 해봐. 아래 거부터 해석해볼게, 해봐. 그녀가 예쁘게 아름답게 본다가 무슨 말이에요? 예? 그녀가 예쁘게 아름답게 보는 게 뭐 씨발 어떻게 봐야지 예쁘게 보고 예병 아름답게 보는 게 말이 안 되잖아. 그녀가 예뻐 보인다, 그녀가 아름다워 보인다는 건 결과적으로 그녀가 예쁜 거예요. 그녀가 아름다운 거라고. 형용사 끝. 이렇게 풀어야지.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때 동사 룩이 몇 형식이다 알려준 적 있어요? 룩은 여기서 이 형식이기 때문에 이 형식 동사 다음엔 주격 보어가 필요하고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나 명사 써야지 부사는 안 되니까 정답이 형용사 beautiful이다. 이렇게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외우고 앉아있냐고. 근데 보세요. His gum. 명사 gum은 잇몸이야. 그 녀석의 잇몸이 bleeds 피가 나는데 easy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형용사 easy가 요거 설명하겠지? easy는 쉬운. 해, 해, 해봐. 그 자식의 잇몸이 쉽다고. 잇몸이 쉽냐? 잇몸이 쉬워요. 미친 말이지. 뭐 잇몸이 왜 어떻게 쉬워? 틀렸다고. easily. 그럼 얘가 요거 설명하는 거지. 쉽게 피가 난다고. 잇몸이 약하니까. 얘가 맞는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이거 설명할 때 얘들아, 이때 bleed는 일형식이야. 일형식 동사 다음에는 부사가 맞아, 형용사가 맞아? 부사가 맞는 거야. 그렇게 안 했잖아요? 몰라도 원리하면 쉬운 거라고. 명사나 대명사 설명은 형용사의 역할이고 명사, 대명사 아닌 건 부사를 집어넣으면 되는 거다. 명사, 대명사 아닌 다른 거 설명할 때.